안녕하세요, 강수정입니다. 요 마이크 찾는데 잘 들리실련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사실은 굉장히 지쳐 있는데 이유는 제가 이제 내일부터 이게 정확히 며칠이지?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. 이 부부가 있을 때, 아니 이거 헛소리를 요새 왜 이렇게 이 앞뒤가 다르게 처음 시작한 말과 중간 말과 끝맺음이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제일 처음 시작한 말이 뭐였죠? 왜 정신이 없냐면 <laughs> 아, 왜 이래 진짜. 제가 지금 런던 가려고 짐을 싸고 있거든요. 저만 가는 건 아니고 우리 가족이 다 함께 남편이랑 우리 재민이랑 다 같이 이제 가가지고 있다가 올 예정입니다. 그렇게 길게는 아니고요. 8일? 짜란! 사실은 저희가 런던을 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토트넘, 우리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 팀 경기를 보러 갑니다. 경기를 종종 보곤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해외팀까지 제가 이렇게 관심을 가진 적은 없었는데 이 재민이가 크고 그리고 재민이가 또 축구 선수들을 좋아하고 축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관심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솔직히 제가 가자고는 안 했고요. 저희 남편이랑 아들이 가고 싶다. 그래서 저는 그냥 수저만 얹고 따라갑니다. <laughs> 이제 가서 경기를 볼 예정이고요. 그래도 이제 요거를 한국에서 제가 제작 주문을 해가지고 이거를 들고 갈 예정이에요. 홍콩에서 왔어요도 있고 요것도 있어요. 요거 참, 요거가 손흥민 선수한테 보였으면 좋겠네요. 제가 갖고 있는 메이크업 그런 화장품을 다 소개해 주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여행에 가져가는 것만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. 꽤 크죠? 좀 더럽네. 한 3일 전에 빤 게 너무 티가 나네요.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붓 종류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쓰는 자외선 차단제. 헤어 퍼퓸은 그냥 퍼퓸은 그냥 향수는 좀 너무 독할 때가 있어서 이런 거 잠깐 풀어주려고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요거는 샤넬 거고 요 색깔이에요. 클레드포 아이섀도우. 제가 요 라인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자주 쓰는 건 또 따로 있더라고요. 그리고 요새 또 샀는데 좀 흡족한 거, 이거 맥 요거. 그다음에 이거는 볼터치랑 쉐딩.
턱을 좀 깎아줘야지 예쁘거든요. 파운데이션은 제가 그때그때 느낌에 따라서 다른데 요번에는 요거 두 개를 들고 가려고 그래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섀도우 하기 전에 그 위에 살짝 해줘요. 요 작은 솔로 이렇게 밑바탕을 이렇게 T존으로 해주는 거죠. 그러면 번들거리지 않고 섀도우가 굉장히 잘 먹히더라고요. 요거는 팩트고 요건 볼터치인데 괜히 어린 친구들 좀 따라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립글로스. 예전에 한번 What's in my bag인가? 그것 좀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눈 밑에 발라주는 거 좋아하는 요 크림 섀도우 같은 거 스틱이 있어요. 눈 밑에 애교살 부분에 발라주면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. 약간 어두운 색으로 요 끝부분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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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면 큰 눈이 되죠. <laughs> 제가 눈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. 눈동자가 좀 커서 눈이 좀 커 보여요. 저의 그 아래 속눈썹에 하는 거고요. 이거는 윗 속눈썹에 해주는 마스카라예요. 저 좀 많이 하죠? <laughs> 화장 중독자. 고등학교 때까지는 눈썹 정리도 안 했어요. 아니 뭐 또 공부를 막 그렇게 열심히, 열심히는 했지만 막 제가 막 또 어쨌든 모범생이긴 했죠. 모범생이 아니라고 하기에는 제가 모범생이었으니까. 근데 정말 대학교 딱 들어가자마자 고삐가 풀렸죠. 그래서 본고사 보자마자 귀를 뚫고 이제 대학 입학이 확정이 되고 전 그때부터 이제 화장을 시작했어요. 너무 재밌더라고요. 새로운 세상이 열렸죠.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풀 메이크업. 이제 짐을 싸는 거를 살짝 알려드리면 그렇게 딱히 특이한 건 없습니다. 근데 제가 꼭 가져가는 건 뭐냐면요. 저는 요 찍찍이 요거를 늘 갖고 다니거든요. 카펫이 깔려있는 호텔 같은 게 있으면 아무리 깨끗하게 해놓은 호텔이라도 한번 이걸로 이렇게 문질러 보면 어마어마한 먼지와 그 소파나 카펫 같은 거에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들고 다니고, 그리고 이거는 요번에 제가 새로 사봤는데요. 내돈내산입니다. 이거는 무슨 냄새 좋다. 이게 뭐였지? 설거지 비누라서 제가 보통 그런 호텔이나 가면은 컵 같은 거 다 닦거든요. 그래서 이제 원래는 얇은 그런 수세미를 들고 다니는데 그 액체 그 세제가 너무 더러갖고 다니니까 그것도 좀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요번에는 한번 고체로 설거지 바를 한번 사봤어요.
푸포리. <laughs> 우리가 또 호텔을 가면 이제 같이 화장실을 동시에 시간 타임 없이 계속 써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제가 남편이랑 결혼한 지 16년이 됐지만 아직도 좀 그런 좀 부끄러움이 있으니까 요걸로 하면 향기가 나서 제가 요런 제품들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제가 요번에 새로 산 게 이거 되게 오래전에 출시된 것 같은데 제가 그 비디오 카메라를, 근데 이게 반입이 될지는 모르겠네요, 경기장에. 근데 렌즈를 갈아 끼는 거는 안 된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제가 줌이랑 이제 손흥민 선수를 좀 더 가까이 잡기 위해서 한번 제가 구입을 해봤는데 제가 너무 급히 구입하느라고 이 배터리를 하나를 더 안 산 거예요. 근데 그게 이제 배터리가 이게 용량이 1시간 반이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헤어는 꼭 들고 다녀요. 요거 요렇게 들고 매직기 꼭 들고 다니고, 로션, 재민이는 맨날 얼굴 크림이랑 요거는 따로 바르고, 요 코 푸는 거. 재민이 아직 만 9살인데 아직도 코 풀 때는 코 여기 저도 이거 쓰거든요, 가끔. 왜냐면 이 코 휴지로 티슈로 풀다 보면 여기가 너무 헐어가지고 요거를 주로 쓰고, 샴푸는 요렇게 덜어서. 그리고 저 기초 제품을 저는 너무 성의 없이 비닐에 <laughs> 들어있는 거. 아이, 빼야겠다. 너무하죠? 저는 토너하고 그 다음에 에센스 요거만 있어요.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 꼭 많이 발라주고, 많은 분들이 피부의 비결이 무엇이냐 그러는데 어렸을 땐 진짜 좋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나이를 먹어서 피부의 비결을 말하기가 좀 부끄럽지만 저는 햇볕에 나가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또 늘 가져가는 건 이제 상비약. 너무 많이 가져가죠. 미니멀리즘이란 저에겐 해당되지 않아요. 아무리 짐을 줄여도 짐이 줄여지지가 않아요. 제가 이제 13시간을 가야 돼서 제가 요번에 안대를 좀 샀어요. 그리고 귀마개랑. 이제 이런 다음에 이제 짐을 제가 좀 싸야 됩니다.
그래서 저는 런던에 가서 손흥민 선수를 만나게 되면 아주 반갑게 인사를 하고 우리 재민이와 남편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도 열심히 찍을게요. 짜란! 아, 짐을 더 찍었어야 되나? 감사합니다.